저는 두 달 전에 한국에 왔어요. 처음에는 모든 게 낯설고 새로워 보였어요. 한국 사람들이 말도 너무 빠르게 하고 대중교통도 복잡해 보여서 처음에는 조금 무서웠어요. 그래도 한국 생활을 잘 해보고 싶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일부러 이것저것 많이 해보고 있어요. 시간이 좀 지나서 이제는 한국 생활이 편하고 재미있어요. 처음에 저는 여러 가지 한국 음식을 먹어봤어요. 비빔밥도 먹어보고 떡볶이도 먹어봤어요. 떡볶이는 정말 매워 보였지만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근처 전통시장에 가서 떡볶이를 먹어봤어요. 떡볶이는 역시 뜨겁고 매웠어요. 그래도 저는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다 먹었어요. 그런데 너무 매워서 물을 계속 마셨어요. 떡볶이 가게 아주머니가 그런 저를 보고 어떤 전통 한국 음료를 줬어요. 식혜 한번 마셔보세요. 달고 맛있어요. 그리고 아주머니의 남편은 저한테 막걸리도 추천해 줬어요. 막걸리도 마셔보세요. 그래서 식혜도 마셔보고 막걸리도 마셔봤어요. 식혜는 달고 시원했고 막걸리는 향이 특이하고 맛이 깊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조금 지나서 머리가 어지러워지기 시작했어요. 막걸리 때문이었어요. 막걸리는 술이었지만 저는 그 사실을 모르고 있었어요. 저는 원래 술을 마시지 않기 때문에 그 사실을 알고 놀랐어요. 아무튼 집에 나중에 도착해서 푹 잤어요.
저는 한복 체험 가게에도 가봤어요. 그 가게는 학원 친구가 추천해 줬어요. 가게 직원이 여러 가지 색깔의 한복을 저한테 보여줬어요. 이 노란색 한복 한번 입어보세요. 손님 머리색이랑 잘 어울려 보여요. 그래서 저는 그 노란색 한복을 입어봤어요. 하지만 저는 파란색 한복이 더 예뻐 보여서 파란색 한복도 입어봤어요. 저는 파란색 한복이 조금 더 마음에 들었어요. 저는 가게 직원분한테 부탁했어요. 사진 좀 찍어주세요. 직원분이 제 사진을 찍어줬어요. 그리고 저한테 말했어요. 벤치에 한번 앉아보세요. 이번에는 꽃 옆에 한번 서보세요. 이번엔 살짝 걸어보세요. 직원분이 사진을 예쁘게 잘 찍어줬어요. 정말 친절하게 저를 도와줘서 고마웠어요. 저는 큰 서점에 가서 한국어 소설책을 하나 골라봤어요. 그리고 첫 장을 조심스럽게 읽어봤어요. 하지만 단어도 어렵고 문장도 길어서 내용을 거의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 책을 그냥 덮어버렸어요.